맛! 왜 제 눈앞에 천사가 보이죠? 천사가 날개 떼고 땅으로 내려앉는 걸. I'm your angel. 쎄히님의 아름다움은 피아노 건반에 레나 밑좀 되겠네요. 어, 왜 저래요 근데? 멘트 좀 가르쳐줘봐요. 어, 나도 저 멘트 내 월요일날 출근하면 써야겠다. 쎄히님은 뉴턴이 맞다고 생각하나요? 저는 틀리다. 왜요? 모든 물체가 서로 끌... 전 뉴턴이 맞다고 생각하는걸요? 왜 틀린 걸까요? 아! 씨! 아! 어, 미쳤나? <laughs> 네, 있다. 저런 멘트 대표적인 거 그거 있잖아. 이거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아는 거다. 카메리카노님, 저 요새 수영 배워요. 당신의 그 깊고도 맑은 눈동자 쎄히님을 알고 쎄히님을 알아. <coughs> 뒤집어진다 저분. 어, 왜 나 저런 멘트에 끌리지? <laughs> 근데 제가 충고 하나만 할게요. 뭔데요? 인생 그렇게 살. 제가 뭘요? 뭘 잘못했는데요? 군단 예쁜 <laughs> 카메리카노님, 당신만을 기다렸다고요. 제 깊은 잠을 깨워주실 백마탄 왕자님. <laughs>